씨드스쿨 T가 지켜야 하는 일곱 가지. 수칙 하나, 닉네임과 존댓말 사용하기. 씨드스쿨에서 T는 선생님 혹은 언니, 오빠, 형, 누나의 중간자 역할로 닉네임과 존댓말을 사용해 시드와 T들을 존중하도록 합니다. 수칙 둘, 성실하게 참여하기. T의 지각과 결석은 시드와의 약속을 어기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시드 혼자 활동하지 않도록 T는 책임감을 가지고 씨드스쿨을 성실하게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수칙 셋, 다양한 가정의 형태가 존재함을 인지하기. 우리가 만날 시드는 한부모, 조손, 다문화 가정 등 다양한 형태가 있으니 인지하고 대화 시 주의하도록 합니다. 수칙 넷, 개별 만남 갖지 않기. 개별 만남 시 일어날 수 있는 사고에 대해 T와 시드를 보호하고자 개별 만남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만나야 하는 경우 학교, 기관, 보호자, 현장 담당자의 허락이 필요합니다. 수칙 다섯, 선물 교류하지 않기. T가 시드에게 물질적으로 애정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고 선물 받지 못한 시드에게는 상대적으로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어 선물 교류는 금지합니다. 수칙 여섯, 씨드스쿨 저작권 및 개인정보 보호하기. 씨드스쿨 모든 자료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교육봉사단의 저작권이 있으며 시드의 이름, 활동 모습 등의 모든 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하여 외부 공개를 금지합니다. 그 외에 시드와 T의 이성적 만남, 욕설, 성적인 말, 종교, 정치적 강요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수칙 일곱, 동행일기 작성하기. 동행일기란 무엇일까요? 동행일기란 씨드스쿨 활동을 하면서 있었던 일, 시드의 상황, T의 고민 등을 적는 활동일지이며 멘토링 활동을 하는 근거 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행일기를 작성해야 하는 이유는 첫째, 시드의 상황을 도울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시드가 속 이야기를 꺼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바로 T입니다. 시드를 도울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기에 상세하게 작성합니다. 단, 모든 내용은 비밀보장 원칙에 따라 현장 담당자 외 타인에게 전달하지 않습니다. 둘째, 시드의 변화와 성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가 시드에게 변화와 성장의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시드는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셋째, T 스스로의 성장을 알 수 있습니다. 멘토 T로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부족한 점, 잘한 점 등을 고민해보고 시드에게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성숙한 멘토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동행일기 작성 팁.
T가 시드에게 보내는 무한한 공감과 지지는 시드가 꿈에 한 발자국 나아가는 큰 힘이 됩니다. 온전한 시드의 지지자로, 보호자로, 상담자로, 그리고 롤모델로 시드와 함께 동행해주세요.